오디션 얘기 꺼내지도 마.
야, 미정아 괜찮아? 안 힘들어?
오디션 보겠다고 씨. 여우 같은 기집애.
야, 그래, 너가 잘못했네. 감초였어.
세 번이야!
야, 세 번이랑 다섯 번은 달라. 야, 강승현 세 번이라고! 사랑에 빠지게 쟤는 아니잖아!
아, 그냥 그게 진짜 도와주는 일일까 생각 들어서요. 그 사람들은 죽고 싶지 않을까요?
그럼 뭐 죽이라는 거예요, 지금?
예. 그게 진짜 도와주는 거죠.
<laughs> 놀라셨죠? 죄송해요. 말로 하는 것보다 이게 더 빠를 것 같아요.
이게 다 뭐예요?
아, 그러니까 제가 사실 사람을 죽였어요. 좀 많이. 그래서 저 좀 죽여주실래요?
그래도 괜찮죠? 월급의 반만큼 얹어 드릴게. 원하시면 선납도 되고.
약간 시나리오가 우유면 감독은 뭔가 알프스를 누비는 좀 목동 같은 느낌? 이해가 안 되세요? 아, 그러니까 약간 쉽게 얘기해서 좀 가슴 같은 거죠. 영석이 형은 필모가 없어요. 영석이 형은 필모 없지 않나? 아, 이게 하늘에 떠 있는 별이랑 지고 있는 별똥별은 느낌이 엄연히 다른 건데.
네.